안녕하세요. 게임 스토리텔링과 게임 몰입의 연계성 논문을 작성한 박채린입니다. 연구의 목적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스팀에 등록 및 출시된 게임은 총 일만 사천사백육십 개로 매년 많은 수의 게임이 출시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게임의 차별성이 중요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게임 스토리텔링에 따라 차별성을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본 논문에서 게임 스토리텔링의 구조에 따른 몰입의 영향을 분석하여 도움을 주고자 하였습니다. 본 논문의 본론에서 게임 스토리텔링과 몰입의 정의를 정리하였습니다. 이를 통해 게임 스토리텔링의 구조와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미하이가 제시한 몰입 조건과 흡사한 점을 발견하였습니다. 이 외에도 게임 스토리텔링에서 몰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유연한 반응이 존재해야 한다는 점을 발견하였습니다. 이에 대해서 게임 사례를 조사하였습니다. 게임 스토리텔링과 몰입의 조건을 충족시킨 대표적인 게임은 더 레전드 오브 젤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입니다. 조건 충족 이외에도 플레이어에게 선택에 따른 유연한 반응과 자유도가 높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. 반면 불충족 게임의 대표 사례는 노 맨즈 스카이입니다. 기본적인 게임 스토리텔링이 제시되지 않았으며 행동이 반복적으로 진행되어 플레이어에게 몰입의 감소를 주었습니다. 다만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문제사항을 보완하고 있으며 게임 스토리텔링 부분이 강화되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도 봅니다. 이 외에도 게임 유저가 게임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어떤 경험을 겪었는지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총 백한 명의 응답을 받았습니다. 본 설문조사를 통해 분석한 결과 첫 번째로 스토리텔링의 부분에서 몰입의 하락을 느낀 유저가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스토리 부분에서 게임의 흐름이 끊긴 것이 대다수의 원인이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. 세 번째로는 유저에게 흥미를 이끄는 스토리여야 몰입이 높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네 번째로는 스토리와 전투, 연출 등 다양한 요소가 조화로워야 유저가 몰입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
마지막으로 결론 및 제안입니다. 본 논문의 연구를 통해 플레이어가 게임 스토리텔링에 몰입하기 위해서 총 세 가지의 조건을 제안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는 게임 스토리텔링의 구조를 지켜야 합니다. 두 번째 조건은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유연하게 반응이 가능해야 합니다. 세 번째로는 플레이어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주어 제한적인 사항을 줄여나가야 합니다. 이를 통해서 보다 더 높은 몰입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이에 따라 유저의 마음에 와닿으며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섞여 시너지가 낼 수 있는 게임 스토리텔링이 구성되기를 바랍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